후라이분들, 오늘은
허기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뭐시기 <laughs> 강도의 탈출, 강도의 탈출 게임.
오늘 이거 점프맵인데요.
네.
한번 탈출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못생겼고요, 이 녀석.
난 역시 뭘 죽어도 예뻐. 난 역시 뭘 죽어도 예뻐.
못생겼는데요.
<laughs>
하하, 뭐라는 거예요, 계속. 손에 있는 거 뭐예요? 뭔가 이상한 게 묻었어요.
손에 안 묻었는데요.
뭐 묻었어요. 손등에 뭐가 묻었어요. 님 손.
위로 올라간다. 올라가.
님.
네?
안녕하세요.
갑자기요?
네. 갑자기요.
여기서 점프한다.
여기서 진짜 이거 위험해요. 근데 이거 불길해요. 뭔가 좀 떨어질까봐 갑자기. 갑자기 아, 뭔가 조금 위험한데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이건 좀 빨라요. 올라가자마자 바로
응.
죽을 뻔했지요?
네, 아니요, 살을 뻔했어요. 살을 뻔했어요. 님 점프하면서 가면
이건 제가 어디 있는지 알고 바로 이거 열쇠 바로 찾았고요.
열쇠 없는데요? 한 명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안 열려. 열렸다.
열렸어요? 무서워요, 이거. 무서워.
여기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쥐덧, 쥐덧, 쥐덧.
당신 죽었어요?
아니요?
안 죽었네요.
아니. 뒤 안 보여요, 저.
안 보여요.
왜요?
앞을 보고 있어가지고. 나는 요렇게 하고
대체 1인칭을 하고 있어. 님 그냥 저쪽으로 슈.
하고 또 요렇게 다시
님 근데 저 한 번에 이쪽으로 왔어요. 한 번에 이쪽으로.
이거네요.
고소공포증 있어요, 근데 저 사실.
같이 가요.
여기 있는데요. 빨리 와요. 야. 아야.
내 다리
진짜 아파요.
진짜 너무 아파요, 여러분. 앞땅 밟고 아야!
아! 아야.
아, 여기 위에 보이는구나.
저쪽에 있는 땅을 밟으면 안 돼요.
그렇군요.
이렇게만 가야 돼요.
네.
님, 위를 봐보세요. 가시가 있어요.
위 봤어요.
가시가 갑자기 내려왔어요. 방금 전에.
이게 원래부터 있었나? 이 색깔이?
근데 원래부터 있었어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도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원래 이거 이 색깔 아니었나? 이 색깔.
응? 맞아요. 이 색깔밖에 없던 거 아닌가요?
이 색깔에서.
죽었어요.
네. 다시 해야겠어요.
네, 님 근데 가면을 봐봐요. 저의 가면.
가면
저의 가면을 봐봐요.
새로 샀죠?
저번에 새로 산 거예요.
저번에요.
저번에 새로 산 거예요.
저번 주에요.
아니요? 님 빨리 와요.
알았어요.
빨리!
가고 있어요, 지금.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요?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있군요. 빨리 갑시다.
이빨 안으로 들어가지. 이거 빨라지는 거죠.
네! Speedrun이에요.
스피드, 이거 요렇게 해놓고, 저 실력이 엄청 늘었거든요.
안 돼! 죽었어.
전 안 죽었죠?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다시 다시 해야겠다. Oh my god 김치. Oh my god 김치. Oh my god 김치. Oh my god 김치. 여러분, 근데요. 여러분도 팬텀 덕후가요.
마지막! 마지막!
다시 게임하는 갓김치가 낫겠죠. 여러 게임도 하니 배드워즈 하는 갓김치보다는 게임하는 갓김치가 좋겠죠, 여러분.
이거 봐봐요. 저희 왔어요.
로블록스 하는 갓김치가 낫겠나요? 아니면은 배드워즈 하는 갓김치가 낫겠나요? 아니면은 게임하는 갓김치가 낫겠나요? 아무리 봐도 게임하는 갓김치가 낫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님 뭐 하세요?
갑자기 엄청 느려진 것 같아요.
침 안으로 들어가요, 침. 침이에요, 저거.
스폰 포인트 해야죠.
침이에요. 네?
스폰 포인트 해야죠.
실수로 깜빡했네요. 했어요, 저 근데 스폰 포인트.
네, 알아요.
했어요.
네, 알아요.
했어요.
네.
했어요.
네.
에?
네?
에?
예?
에?
네?
에?
예?
못생겼어요?
네.
잘생겼어요.
아니요.
제가요?
네, 잘 못생겼어요.
잘 못생겼다는 게 말이 돼요?
네, 말이 돼요.
저희 캐릭터는요.
당신의 캐릭터는 없습니다.
여기 있잖아요, 뒤에. 뒤에 있잖아요, 로블록스.
이건 근데 어떻게 하지?
잘?
알겠다.
잘 점프하면 돼요.
잘 점프하기만 하면 되겠네요, 그냥.
잘?
생김. 잘 키운 생김.
못생김. 못 귀여운 생김. 못 귀여운.
못생김. 못 키운 생김.
벌써 지금 6분이에요.
여기
어? 엘리베이터.
들어와서 탑시다.
엘리베이터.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왜 이렇게 돼 있죠?
뭐야?
<laughs>
Oh my god 김치. Oh my god 김치.
간단한 룰을 알겠고요.
간단한
아야! 아, 나 대머리 됐다.
대물이 됨.
대머리 맨들맨들 팍팍이 대머. 물론 제가 빡빡이라는 거예요.
당신이 못생겼다는 뜻인가요?
실제로도 빡빡이에요.
아, 아니잖아요, 당신.
아, 빡빡인데요, 실제로도.
오, 빡빡이. 당신이요.
아니요.
당신이요.
이 사람이요. 이 사람이 대머리예요. 이 사람, 이 사람.
대물이네.
제가 어저께 VR 게임을 했거든요. 그 로볼랜드에 가서 VR 게임을 해봤는데요. 제가 놀이기구를 선택했단 말이에요.
진짜 못생긴 사람, 진짜.
옆에는 대머리고요. 옆에는 또 단발머리인데요. 진짜 못생겼어요.
진짜, <laughs> 진짜.
게임이거든요, 그것도. 진짜, 진짜, 진짜 옆에서 못생겼고, 진짜, 놀이기구 탄 것 같았어요.
왜?
그냥요.
왜요?
들어간다.
무서워. 으아, 더러워.
아야!
아야. 예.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되니?
잘?
잘생김.
뭐야, 해골이야, 해골 바가지.
해골 사람을 먹었군요.
사람을 야무지게 먹었군요.
저희도 이렇게 가다간 죽을 것 같아요. 아니요, 똥으로 나올 것 같아요.
에?
똥으로 나오니깐요.
거짓말.
얼른 가야 되겠어요. 근데 왜 지금은 여기서 왜 계속 여기서 죽죠?
안 돼! 너 너무 어려운데요, 저기 점프하기가. 저기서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또 죽었.
아, 또 죽었어요. 저도.
뭐예요, 이게?
한 명씩 갑시다. 저부터 갈게요.
망게임이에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면 또 죽을 거니까 님부터 그럼 가세요. 그냥 가면 안 되니까 조금 더 밑에.
또 죽었어요.
저 됐어요. 이쪽, 이 주둥이. 이 사람의 주둥이를 밟고 거의 맨 밑으로 가서 안 돼!
살았어요.
같이 거기서 기다려요. 제발요. 저 지금 갈 거예요.
싫어. 같이 와요.
이렇게 타고? 아! 저 해주세요.
네, 저 못해줘요, 이제.
아, 그럼 거기서 기다려요.
힘이 사라져. 제가 해줄게요.
<laughs> 지금 이거 하는 것은 이속 미니 게임입니다.
힘이 사라졌어요.
아, 왜 이러죠? 아, 제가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할게요.
아, 님이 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걸 조종하고 있을게요. 안 꺼지게. 이건 저입니다.
네, 허브라인님. 님이 그냥 하세요.
네. 저 거기서 기다리세요.
님. 저 갑자기 안녕히 계세요.
안 돼요. 기다린다며요.
저 그럼 이쪽에서 기다릴게요.
네, 아이스에서 기다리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저 갈게요.
안 돼요.
죽으면 죽을수록 앞으로 갈 겁니다.
네?
님이 죽으면 죽을수록 앞으로 갈 겁니다. 님이 죽으면 죽을수록. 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빨리 와요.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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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차가운 아메리카노.
아이고, 이건 어쩌지? 이건 어떻게 가지?
잘 가지는데요.
잘 생김, 잘 키운 생김. 가지네요.
왔어요.
기다리세요.
잘 하면 와줘요. 잘.
잘 해서 왔어요.
못해서 왔다고요.
아니요, 잘 해서 왔어요.
못해서 왔다고요.
잘 해서 왔어요.
못생겼어요.
아, 징그러워.
제가 징그러워요.
여기 어디야? 또 구멍으로 나왔다.
아, 더러워.
이쪽으로 가야 되나?
나
아, 브라더, 브라더.
머시기 거시기 하고 있어요.
아, 머시기 거시기 하지 마세요.
당신 얼굴은 머시기 거시기. 님 같이 가요.
어쩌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기다릴게요.
같이 가요!
같이 갈게요. 무한의 계단.
두루두루두두두두두두두 해봐요. 님 그럼 캣점프 노래 해봐요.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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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요 용이다. 용이 있어요, 저기에.
근육 용이다.
머시기 있어.
근육 드래곤이다. <laughs>
근육 머시기가 있어요. 근육 머시기. 근육 머시기. 님 같이 가요.
지금 뒤따라오고 있잖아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님. 같이 가요.
아니, 님이 먼저 가고 있잖아.
<laughs> 같이 가요.
<laughs> 아니, 저 뒤에 있다고요.
뒤에 있는 거 님 아니잖아요.
내가 다시 앞으로 왔다.
님 아닌데요, 봐봐요.
아, 뭐야.
아닌데요? 아닌데요? 저희 뒤에 있는데요.
도착했다. 천국. 나는 천국에 왔다.
같이 왔어요. 와!
딱히 재미있는 건 없네요.
깼습니다. 봐봐요. 불의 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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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로벅스라도 주면 돼.
근데 이거 봐봐, 예. 이거 해봐요.
그냥 그러면은 파랑 얼음길?
스피드 날게. 이거, 예. 예. 스피드랑 이거 점프했어요. 히피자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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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이거 봐봐요. 예. 님 근데 이거 봐봐요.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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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님 근데 이거 봐봐.
저기 드래곤한테 가볼게요.
님 근데 이거 한번 봐봐요. 님 이거 한번 봐봐요. 님 이거 한번 봐보라고요. 님 이거 한번 봐보라고요.
에? 뭐야?
<laughs> 하하. 불길 그냥 만들었어요.
어?
님,
저 드래곤한테 올라탔어요.
제가 있는 곳에 와가지고 봐봐요.
꼬리로 가볼게요, 꼬리.
님, 제가 있는 곳에 와가지고 한번 봐봐요. 제가 만든 것. 저한테 와가지고 봐봐요.
아니, 근데 나 어디지, 여기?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다시 왔다.
님 이거 봐봐요. 님 봐봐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님 근데 이거 봐봐요.
근데 전 안 보이는데요? 이거는 뭘까요? 요거. 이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지옥문이에요, 지옥문.
지옥으로 가는 문? 지옥으로 가는 문, 바이.
바이.